오늘 시장의 뜨거운 감자, 현대위아를 긴급 분석합니다. 하루 만에 9% 넘게 급등하며 시장의 시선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현대위아의 주가 움직임은 심상치 않습니다. 전일 대비 6,400원 오른 73,600원에 마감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수급입니다. 외국인이 하루 만에 10만 7천 주 넘게 폭풍 매수했고, 기관 역시 3만 9천 주를 사들이며 쌍끌이 매수에 나섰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다는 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강력한 확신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현대위아일까요? 투자 포인트 첫 번째는 압도적인 저평가 매력입니다. 현재 현대위아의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은 0.48배입니다. 회사를 지금 당장 청산해도 주가가 자산 가치의 절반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유보율은 2500%에 달합니다. 자본금의 25배나 되는 현금을 회사 곳간에 쟁여두고 있다는 건데 재무 구조가 그만큼 탄탄하다는 증거입니다. 투자 포인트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최근 전기차 수요가 주춤하면서 하이브리드 차량 인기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현대위아는 이에 맞춰 당장 다음 달인 2026년 1월부터 멕시코 공장에서 하이브리드 엔진 양산을 시작합니다. 기아 북미 공장의 하이브리드 판매 호조에 직접적인 수혜를 입게 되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는 신사업인 열관리와 로봇입니다. 현대위아는 더 이상 단순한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지난 12월 11일 통합 열관리 시스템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한온시스템이 독점하던 시장을 현대위아가 뚫어낸 겁니다. 또한 현대차그룹 미국 신공장에 물류 로봇과 주차 로봇을 공급하며 로봇 기업으로서의 면모도 갖춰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을 보겠습니다. 오늘 대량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지난 1년간 갇혀있던 67,000원 박스권 상단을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며 완벽한 추세 전환 신호를 보냈습니다. 1차 지지선은 오늘 돌파한 68,000원 부근이며 1차 저항선은 전고점 부근인 75,000원으로 보입니다. 만약 75,000원을 돌파한다면 80,000원대까지는 매물 공백 구간이라 더욱 탄력적인 상승이 기대됩니다. 결론입니다. 현대위아는 내연기관 사양화라는 꼬리표를 떼고 하이브리드와 로봇이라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PBR 0.5배 미만의 저평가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지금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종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